안 뽑아줬는데?
아, 그래?
응.
깨박이 개자석 있네.
로자르 이 여기 또 기어 들어왔네. 썩 안 꺼져? 일요일 채팅 칠 시간에 배그 나처럼 휘나 돌리면서 연습하라고? 내 연습만이 살 길이라 그렇게 말했거든.
야, 이 깨벌레 새끼야. 너 딱 걸렸다.
자루야, 너 깨박이한테 개발렸다면서?
아니야, 나 어제 나 나 나 피해자야, 세아야.
로자르 씨 그만 깝치세요.
어제.
예?
어제 니한테 지고 나서 그거로 쇼크 먹어가지고 그 다음 판도 바로 연패했잖아. 어?
헐, 진짜 X이잖아? 깨박이가 X라는 게 맞잖아?
세아야, 너 같은 팀 될 수도 있어.
에이, 오빠 X라면서 같은 팀 하기 싫다. 깨박이가 그러던데?
깨박씨 같은 팀 하시죠. 안 되겠네요, 제.
제자로 없어. 에?
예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
어디 빨라? 자, 한 명 빠르다. 저. 이 번 갈게 그냥. 떨어졌어.
다 잡았다.
떨어지는 소리 안 났거든 옥상에서?
이거 잠깐만, 바깥에 뭐 붙은 거 같은데? 우리 일 층에 있네 하나.
나 거의 못 봐줘 지금.
야, 야야, 일 층 컨트롤 키 누르고 오고 있다. 걸어서 계속 총 쏴봐.
오케이. 내가 옥상이랑 어.
너, 어, 너 계속 총 쏴봐.
내가 자꾸 해주면 거의 올 거야. 걔 자꾸 하자 앞에.
음, 음, 음.
내가 그거 살렸나 보네.
멈췄다. 있다 아직.
그 새끼는 뭐지 아래?
하나 더 왔다.
오케이.
하나 더 왔다.
바깥발하게.
어.
올라온다.
바깥 계단.
대기. 나이스. 안 죽일게 이러고.
하나 또 왔다.
어디 형 아래야?
어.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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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끝이고 이 건너편에 최소한 두세 마리거든 우리 앞에 바로.
음.
자, 기절시키고 살렸고.
음.
지금 가자 형.
오케이, 가자, 가자, 가자. 내 정면 있다, 요 밖에. 야, 니 떨어져봐. 바깥에, 바깥에. 바깥으로 떨어져봐.
바깥에 오케이.
내, 내 정면에 있어.
갈게.
응?
나왔어. 어, 형 오른쪽이야. 둘이야 또 왼쪽. 나이스. 좋았다.
돌아, 돌아, 돌아.
이렇게. 좋았다 이거.
어.
담벼락 셋에 도로에 하나. 왼쪽으로 한 명 올린다.
어, 왼쪽 감는 걸 네가 노려주면 될 듯.
어, 왼쪽 오는 걸 내가 줄게. 왜 안 와?
어, 왼쪽 기절, 왼쪽 기절.
오케이 나이스. 왼쪽 살리러 가는 거 내가
건너는 거 이제 개패면 돼. 어. 나이스.
한 마리 더 기절. 붙어줘야 될 때 담벼락 이제 둘 있을 거야. 몰라 이제.
천천히 해, 천천히 해, 깨박아.
건너는 거, 어, 건너는 거 노리면 돼.
확실해야 내 거 갈게.
건너는 거 이제.
응.
나온다, 나온다. 하나 기절.
한 마리 위치 모르지. 왼쪽으로 넓혔거든 그냥.
응. 어, 있다, 있다, 있다. 내 앞에 왜 소, 소리 들리지?
어. 저 딴 팀인데 한 마리 잠긴 거다 그럼.
음. 음. 내가 얘, 얘네 말한 거야.
갈게 그냥.
어.
뒤에 소음기 발악하고 뒤지나 보다.
어.
또 이렇게 한 마리 남아.
절묘하게 나무에 가리네, 이게.
호응해야 돼. 뛴다. 그게 없어.
하나 잘랐고.
갈까?
음.
이 새끼는 들어올 생각이 없구나. 가자 그냥. 먹을 게 있어야. 그걸 보여?
요 나무, 요 나무 일 번.
확인 확인. 걔 소니 확인. 그게 안 보이나? 우리 우리 가게에서? 서로?
어, 예. 집에 있다, 집에.
요즘 스팀하는데 경쟁에 핵이 너무 많아요.
집도 있네. 집에 뛴다.
유유.
안 돼. 오케이. 나무 뺐나? 안 뺐다. 안 보여. 발소리 내가 붙었다 형. 내가 붙었다. 건너왔다. 내가 붙었어 형. 내 바로 앞바위.
어, 어. 아, in circle 중앙임.
사 대 이 같냐 왜?
음, 사 대 이 같아.
나 아까 형 그 자리에서 보다 갈게 마지막까지.
어. 보인다. 하나 기절.
왜? 두 마리 에스아이 두 마리 쌌다.
내 봐라! 내 봐라!
가줄게 기다. 왼쪽 오른쪽. 기다 기다. 돈 준 거.
정면, 정면.
아, 아니.
하나 기절. 멀리 있는 애 기절이야. 얘 아니야.
아,
아까 라스트 원.
나이스. 형 필, 필. 나무 뒤에 있거든 여기 길리 슈트. 나이스. 제 바, 개피야 개피. 라스트 한 대. 아, 나이스.
잡았어.
나가자. 좋았다 좋았다 형.
좋았다.
나이스 샷. 어,
존나 많다, 존나 많다.
많다 많다. 내가 나 일 층,
일 층으로 가자. 어, 둘 다 가자.
나 일 층으로 갈게. 일 층. 존나 많다 형.
둘 다 가자.
존나 많다.
어, 둘 다 가자, 일 층으로. 나 튀어야 돼. 깨봐, 나 튀었다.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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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
아, 네.
내 라인이 있다고?
야, 천천히 해봐.
나 디비에스 이거 뒤졌다. 일곱 발 나왔다.
어딘데 어딘데 어딘데.
어! 안 들려. 삼조끼 여기. 삼조끼. 거의 개피야. 그 디비에스야. 이 층 살리고. 와, 씨. 아, 이거 너무 위험.
아씨.
아, 존나. 어, 내 거 키는 떴다. 그러면 잠깐만. 내가 본 얘가 딴 얘인가 본데? 체육관 조심해, 한 마리 더.
어?
존나 오래 버텨줬는데 이 새끼.
아니 내가 총이 없어서 먹으러 갔는데 한 놈이 왔다니까? 깨박아.
오케이. 부상 못 구해.
그래, 나 대치하고 있었어. 모래주머니는 사라졌다.
이 새끼 진짜 노망이 났나, 씨.
드디어 도약할 때가 왔다. 벌레 컷. 바로 간다.
에. 어, 자기도 새끼 나왔.
내 머리 위에 같은데?
애들 백화도 많거든? 조심. 형집 아니면 어, 바깥발? 바깥발도 푼다, 형 들어왔어. 너 빼라. 지금 건너가자, 지금, 지금.
간다. 니 말 듣고. 나 모른다.
엎드려 먼저 여기. 어, 내가 가라 했잖아. 타이밍이 딱 왼쪽 여기 이 방 안으로 갔, 갔으면 베스트였는데 이건 좀 위험한 플레이였다. 고칠 점 플레이 많아, 사실. 끝나면 알려줄게, 그건. 죽이지 마.
야, 아무것도 없는데?
두 마리. 오른쪽으로 갔다. 어, 왼쪽 거기.
아, 이제 좀 편하네. 그동안 뭔가 한 십 킬로그램 되는 주머니를 차고 하는 느낌이었다 해야 되나? 이제, 이제 게임을 하는 느낌?
형 때문에 내가 안 말린 게 다행으로 생각해. 왜냐면 이렇게 형 혼자 개인주의로 하면 말린단 말이야, 원래 같은 팀 하는 사람도. 근데 나 같은 경우 이거 계속 폼을 잡고 있잖아.
저, 저 개인주의가 아니라 <laughs> 같이 하다 뒤졌는데 그냥.
왜 당신 같이 하다 보면 당신 혼자 연속설 같은
당신이 저를 버렸잖아요. 자꾸. 저는 그 자리에 계속.
어린 게 아니고 그냥 하다가 어, 나이스 샷.
여기까지. 네.
주나?
새끼 뿌려야 돼.
어, 저기 안, 왼쪽. 구상 챙겨도 되고. 붙었다, 오른쪽.
어? 하긴. 이게 못 올라오지 않나?
못 올라와. 딴 데서 오른쪽에서 각 나온다, 쏜다?
이거 끝장전 간다 이거 얘네랑. 얘도 보낼 생각이 없네 나를.
조끼가 나가가지고.
어? 잠깐만, 이거 런치면 되잖아. 쉽네. 런치면 끝 인정?
오케이. 그래갖고, 몰라. 이게 킬 차이가 많이 나.
야, 내 앞에 줘! 야, 뭐야? 얘 뭐임?
윈치? 어, 스콜이다?
아니.
아니야, 바깥이야. 네 군데 다 까네. 나이스. 뭐야, 이 새끼.
뭐야 얘?
조끼 있나? 조끼 새 거일 듯? 한 대도 안 갔어.
어, 쪼끼 새거 먹자. 개나이스다 이거.
이조끼 나이스.
나이스. 육백까지 졸았다. 수류탄 보충도 됐고 구상도 일곱 개. 왔다? 보여줄게 개방. 알겠지? 딱 기다리고 있어.
오케이, 형, 진짜.
내가 진짜 보여줄게. 어, 내가 보여줄게.
더 이상 날 실망시키지 마, 로카츄. 근데 제자로서 그럼 힘들다.
지금부터 시작이야. 어, 이거 쉽지 않아 이거. 여기 있는 것 같은데?
있다, 있다.
아! 아 뭐야 이거 총기 소리였네.
어. 에임이 뭐 이렇게
저런 거 저런 거
엎어있구나. 나이스. 천천히. 나이스.
저런 거 빨아주는 거야 개바가.
열여덟 마리. 자기장 바뀌고.
어.
자기장 바뀌었네?
어허! 지, 개지렸다 이거.
시간 보자.
치킨각 보자 이거.
빠르네. 와, 이거 살리겠다.
아 여기 힘 세네 얘네. 나한테 내려와야 되는데.
한 마리 끝나네.
까비.
아, in circle이네.
아, 존나 안 좋아. 기절만 해, 애들. Nice top ten. Nice. 자, 저 왼쪽 뛴다. 네 마리 남았어, 갑자기. 천천히 또. 한 마리 기절. 어? 여기 다 끝난 건가? 일 대 일 이러면? 일 대 일? 에스알인가? 한 마리가?
방금 여기 왼쪽 뛰네요. 맞지?
모르겠어, 나.
아닌데?
저, 제가 맞아? 에스알.
아, 얘가 에스알이 다 죽인 것 같은데?
저기 라. 어. 위치 뭐야?
같은 팀 여기 있을 거 아니야, 맞지?
어, 그치, 그치. 당연히 저쪽에 있지. 제 기, 저쪽 기절이니까.
왼쪽에 방금 발소리 났는데? 걔 죽었나?
그니까 걔 정확히 모르겠어. 아, 저기 치, 차 있다. 오케이, 오케이. 저쪽 라인 맞네. 나이스. 나이스!
나이스.
로자르! 로자르! 로자르!
아, 해버렸잖아.
드디어 내 가르침을 받고 드디어 깨우쳤구나. 내가
깨박아 해버렸잖아! 어?
내가 드디어 보여줬구나. 드디어! 드디어!
아, 씨.
좋았다, 야.
보여주잖아. 난 말로 안 하잖아. 십육 점 차이. 방심하면 안 돼. 십육 점 차이.
몰라, 몰라. 끝날 때까지 몰라.
어, 이거 몰라, 이거. 어, 이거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아있어서 이십이 분.
내가 킬 더 해야 돼. 개수 존나 좋네, 씨.
갈아버렸어. 야, 나 디비에스거든. 기다려봐봐. 어, 끝에 있다.
위치를 모르겠다.
반대. 그 코너, 코너. 이 층. 우리 반대 코너.
맹수도 여기 바로 앞에?
어.
오케이, 붙어있다 이거지. 나 섬광 던질게.
강당 쪽에. 어.
갈래?
어, 던, 던져봐봐.
기다려. 던졌어.
피가 한번 피해. 뭐야, 뭐야. 내 발 앞에. 나이스.
잠깐만.
천천히.
사운드 좀. 흘렸어.
있다. 그대로 있다. 와, 있어.
되게 되게. 뛰지 마. 어, 또.
뭐해?
바꿔.
다 잡은 거 맞아 확실해?
어, 어, 바사 바사 바사. 아, 형이잖아.
나이스.
아, 깨박아! 이 새끼야. 형이잖아.
아, 이 새끼 여기.
나잖아, 나.
식사하는 거 좋았다 형.
누구? King legend emperor 로자르. 음, 가자. 나 미니 팔 배야. 다 데리고 와. 미니 팔 배야.
어, 나 눈이 없어.
야, 잠깐만, 잠깐만. 이거, 이거, 씨.
야 뭐야 미니
야, 능선 있다. 핵이다, 핵이다, 씨.
어, 핵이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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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핵.
아, 잠깐만. 저 뮤턴트 쏘은 게 아니야? 그러면 저렇게 쏠 수 있는데.
아니 핵은 맞 아닌데 핵은 맞는 것 같아.
아, 핵 아니야, 핵 아니야, 핵 아니야, 핵 아니야. 그러면
야 어? 저거 핵이잖아. 딱 봐도 휘.
아니, 내가 한번 음미해볼게.
이 사람 아니라. 아니 딱 봐도 핵이잖아 이거.
아니, 내가 붙어보기 전까지는 모르는 거다. 기다려. 마상함 뜨자.
지지 렌지어 저희 십오 분.
마상함 뜨자.
아 진짜 나이스. 역시 정의는 살아있다.
나이스!
아니 나는 딱 거기서 내 팔이 나가.
아, 슈발 진짜. 벌써 핵이야.
아, 진짜 그거, 그것도 못 이겨?
나이스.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.
야, 수건 던진 거야?
핵이야 핵. 나이스.
아, 아, 야, 이거 핵이네.
상금.
똑같네. 그렇지. 태안이 잡아주지 못했구나 저걸.
베이스포님 별풍선 이백 개 감사합니다. 사랑해요.
아 몇 개야 이렇게.
야,
제가 이제 다시
어쩐지 물결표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야, 핵 이겼어, 핵 이겼어.
오 뭐야.
사랑해요.
야, 깨박아 핵 이겼다.
깨박이방이요. 백수김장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이 새끼 또 지가 잡으니까 핵이라네.
유주방 스폰풍입니다.
들어갔어.
쟤 우리 봤다, 쟤 우리 봤다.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 걔 기절.
뭐야 저거. 나이스.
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 어, 왼쪽 기절, 왼쪽 기절. 하나 기절.
네, 근데 전쟁이 너무 많.
왼쪽에 있다, 멀리 있는 애 기절이야. 얘 아니야. 아까 나왔어.
나무 뒤에 버려도 되겠지. 뺐다. 개피야. 깜깜해.
제발, 어.
안에 있어, 안에. 세 마리. 천천히 이제 안에
아래도 기절. 얘도 기절. 새 기절.
아, 왔어. 바깥에 뛰는 형 내 앞에 있다, 형.
경비실도 기절.
빨간색 박스 맞아?
아니 아니 경비실 경비실.
깜 깜 집에 있어.
와, 샷건이네 와.
어, 내가 방해했잖아.
아! 아 뭐야 이거 총기 소리였네. 바꿔. 아, 아, 야 이거 핵이네. 야, 야 핵 이겼어, 핵 이겼어. 야 깨박아 핵 이겼다.
The best music mix only here on D J R R.